등치가 비슷해.
털 때문에 등치는 엎비슷한데 아직도 콩이가 훨씬 무거워. 얘가 들으면 콩이는
10kg 같은데.
짱짱해. 아주 묵직해. 해피야, 이리 올라와. 해피도 와, 일로 와. 해피는 여길 못 오네. 풀숲에를. 데리고 가야 돼?
해피가 있어. 응.
야, 가자. 이걸 못 올라?
응. <laughs> 더운가 봐.
아우, 잘했어. 아우, 잘했어.
들어갔다 나와.
다이브 한번 하고 와.
가, 물고기 좀 잡아. 어, 쟤 물에 들어간다? 어? <laughs> 재밌나 봐. 야, 봉순아. 재밌어? 야, 재밌으면 이거 공 물고 올 수 있어, 이거? 봉순아. 공 물고 올 수 있어? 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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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야, 겁이 없네. 응? 야, 시원하지? 야, 뒤로 가, 뒤로 가. 야, 물에 한번 더 갈래?
마감이 들어오는데? 엄청 어떠잖아.
어휴, 겁이 없어. 야, 봉순아. 자.
아우, 손 두 이게. 아, 영상 가서 놀면 끝내주겠다, 너. 잘했어. 아, 잘했어.
야, 역시
아, 잘했어.
시원하지? 아,
뭔가 좋아.
해피야, 너도 들어가 볼래? <laughs> 공 어딨어, 공. 콩순아, 공. 응, 가져와. 줘봐. 줘봐, 공 줘봐. 뭐 또 들어갈 거야? 던져줄게, 줘봐. 올라와, 올라와.
콩이 안 해봤다, 이제. 야, 그거 개봉 개부랑 쑥쑥 충분히 내게 생겼다. 뚱뚱.
아, 물개야, 물개. 젖으니까 더 물개 같아. 마루야, 언니 따라 들어가 봐. 준비. 야, 준비. 야, 봉수 이제 맨날 여기 와서 수영하자 그러게 생겼네. 이제 더우니까. 그만해, 이제. 힘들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우리 둘의 술래잡기 너는 나에게 잡힐 거야. 내 마음이 너무 빨라 다시 내게 돌아갈 거야. 오래 기다리진 않아도 돼. 벌써 반이나 왔으니까.
야, 야, 너랑 같이 가.
너는 거기 그대로 있으면 돼. 자, 지금 뒤를 봐. 내가 달려가잖아. 시계바늘을 타고 난 날아가.
본능적으로 이게 있나 봐, DNA에.
한 칸씩 더 가까워져. 우리 사이 이대로 멈춰있고 싶어. 너와 나 포개진 채로.
잘 놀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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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한 번 더 할래? 공 딱 주고 뒤로 뒤로 가는 거 봐.
조급하진 않아도 돼. 우린 다시 또 만날 거야.
링 한 마리 줄까?
운명이란 이런 걸까? 내 맘 자꾸 내게 돌아가. 오래 기다리진 않아도 돼. 벌써 반이나 왔으니까.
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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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튄다.
너는 거기 그대로 있으면 돼. 자, 지금 뒤를 봐. 내가 달려가잖아. 시계바늘을 타고 난 날아가. 한 칸씩 더 가까워져. 우리 사이 이대로 멈춰있고 싶어.
아이고, 아이고.
너와 나 포개진 채로.
야, 이 사람을 밀고 가면 어떡해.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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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야, 나와, 나와, 나와.
서로 다른 곳에 있어도 사실 우린 하나인 걸.
그만해.
같은 공간 속 같은 자리에 우리들 영원히 함께인 걸.
가자, 이제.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시계바늘을 타고 난 날아가. 한 칸씩 더 가까워져. 우리 사이 이대로 멈춰있고 싶어. 너와 나 포개진 채로. 시계바늘을 타고 난 날아가.
한 칸씩 더 가까워져.
어우, 힘 더럽게 세요.
우리 사이 이대로 멈추고 싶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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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와 나 포개진 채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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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끝까지 안 놓네. 뭐야, 마루 왜 이렇게 또 꼬질꼬질해졌어, 너. 너도 물에 들어갔다.
너 해봐.